제가 이번에 가져온 논문은 6D Robotic Assembly Based on RGB-only Object Pose Estimation이라는 논문으로 2022년에 IROS에 accept된 논문입니다. 저자는 모두 칭화대 소속해 계시고요. 먼저 간단히 저자들을 살펴보면 이 논문은 두 명의 공동 저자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첫 번째 보엔 씨는 현재 칭화대학교에서 박사과정을 하고 계시고 최근 관심 분야가 robotic assembly랑 6D Object Pose Estimation 분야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저자분도 칭화대에 소속해 계시고 이분도 마찬가지로 로봇 assembly와 이 pose estimation에 관심이 많다고 합니다. 목차는 논문의 구성을 따랐습니다. 먼저 introduction입니다. 로봇 assembly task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반적으로 물체를 Pick&Place 하는 것보다 더 어렵다고 하는데, 그 이유가 먼저 물체를 인식해야 되고 grab해야 되고 manipulate 해야 되고 마지막으로 그 주변 이제 쌓으려는 주변 object들까지 고려해 굉장히 작은 오차로 적절히 쌓아야 돼서 최대한 robust하고 정확한 비전 알고리즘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 논문은 이 그림처럼 target structure가 주어졌을 때 RGB input만으로 이 블럭을 쌓는 이런 시스템을 구현한 논문입니다. 관련 연구로는 크게 6D Object Pose Estimation을 볼 수 있는데 6D Object Pose Estimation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네트워크에서 일단 2D, 3D 대응만을 찾아서 추후에 네트워크 밖에서 PnP 알고리즘을 적용해 6D 포즈를 추정하는 것과 네트워크 자체에서 6D 포즈를 직접 regress하는 것도 있고, 마지막으로는 네트워크에서 2D, 3D 대응을 추정을 하고 이것을 바탕으로 네트워크에서 6D 포즈를 직접 regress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네트워크 자체에서 PnP 기능을 하기 때문에 learned PnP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또 관련 연구로는 vision based robotic assembly를 볼 수 있는데, 이 vision based robotic assembly는 크게 peg in hole insertion task와 이 block stacking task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Peg in hole insertion task는 이 왼쪽 그림처럼 이 A의 초기 이 task board가 있으면 B처럼 만드는 이런 과정을 이 peg in hole insertion task라 하고, 간단한 task 같은 경우는 구멍에 그 블럭을 집어넣는 그런 과정을 peg in hole insertion task라고 하고, 많은 challenge들이 또 열려서 연구가 활발히 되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block stacking task 같은 경우에도 활발히 연구가 진행되고 있는데 여기서 관련 연구에서 언급한 논문으로는 Learning to Assemble Estimating 6D Poses for Robotic Object Object Manipulation이라는 논문이 있는데 이렇게 골 포즈가 주어지면 로봇을 이용해 이 블럭을 이 골 포즈에 두는 연구입니다. 근데 이 저자가 이 논문의 단점으로 뽑은 것이 여기서 더 정확하게 그 블럭을 쌓으려고 이 논문에서는 물체를 수동으로 집었다고 해서 이 system integrity가 좀 부족하다는 언급을 했고 또 최근에는 강화학습을 이용해서 블럭을 쌓는 연구도 진행되고 있는데 아직은 그 블럭 위에 다른 블럭 하나를 쌓는 이런 간단한 task들만 수행된다고 합니다. 다음은 method입니다. 일단 이 robotic assembly 시스템의 전체 과정을 설명드리면 먼저 visual perception 첫 번째 단계인 visual perception 단계로 그 집으려는 object의 6D 포즈를 추정을 하고 이것을 바탕으로 물체를 집어서 특정 포지션에 둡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pose guided 6D transformation이라는 것을 진행하고 3axis calibration을 거친 후에 마지막으로 블럭을 쌓는 과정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각 섹터에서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시스템에서는 먼저 이 블럭의 2D detection을 한 후에 6D pose estimation을 했고 이 두 네트워크 모두 이제 학습할 데이터가 필요하기 때문에 photorealistic 데이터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논문에서 이용하려는 이 블럭들을 SolidWorks를 통해 CAD 모델을 만들었고 Poisson disk sampling으로 더 dense한 point cloud를 얻었다고 합니다. 이 photorealistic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서는 Blender Proc을 이용을 했는데 이 Blender Proc에서는 PyBullet이라는 물리 엔진을 이용하기 때문에 이 실시간으로 이 이미지에서 그 물체의 2D detection과 6D pose annotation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Blender Proc 상에서 이 floor의 텍스처를 계속 바꿔주면서 물체를 떨어뜨려서 이 2D detection과 6D 포즈의 annotation을 획득해서 이 과정으로 photorealistic 이미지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 시스템에서는 그 2D detection에는 YOLO V4를 이용하고 6D 포즈를 직접 회귀할 때, 직접 regress 할 때는 GDRNet을 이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2D detection을 바탕으로 이 물체의 ROI를 얻고 이 ROI를 이 포즈 추정 네트워크에 넣게 되면 이 포즈 추정 네트워크는 이 2D, 3D 대응을 나타내는 geometric feature map을 추정을 하고 이 PnP 역할을 하는 CNN 모듈을 통해 6D object pose를 직접적으로 regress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 로봇으로 물체를 집기 위해서는 로봇 base 기준에 이제 object의 위치를 알아야 됩니다. 저희가 B의 과정으로 그 object to cam의 transformation을 획득을 했고 이 cam to flange transformation은 offline calibration 과정으로 얻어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flange to base transformation은 이 로봇 자체에서 주는 값이기 때문에 이 세 개의 수식을 이용해서 로봇 base 기준의 object의 포즈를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 물체를 grab을 하게 되는데 또 편의성을 위해서 이 로봇 base의 Z축, 즉 Z축인 그 수직으로 물체를 최대한 수직으로 잡으려고 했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 2번 수식으로 이 로봇 base의 Z축의 unit vector와 이 object의 각 축의 unit vector의 argmax를 구해서 각도 차이 제일 비슷한 것, 즉 각도 차이가 제일 적은 축을 기준축으로 삼아서 이 기준축의 센터를 잡았다고 합니다. 잡을 때는 물체 센터로 잡았는데 이제 물체를 이제 assemble 하는 과정에서는 무조건 센터만 잡으면 안 되는데 그 이유가 이 오른쪽처럼 target pose가 target structure가 있다고 하면 막무가내로 이 빨간색 블럭을 기준축을 따라서 센터를 잡게 되면 이 target pose로 assemble 할 수 없게 됩니다. 따라서 이 물체를 잡을 수 있는 grab 후보지들을 더 설정을 더 정의를 해놨는데 예를 들어 저희 이 로봇 이 물체의 기준축이 플러스 X 방향이라고 하게 되면 이 물체는 XY plane과 XZ plane에 수직하게 잡을 수 있게 되고 여기서 물체 센터를 제외하고도 잡을 수 있는 포지션을 두 가지를 더 정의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총 36개의 grab 후보들을 구했고 저희가 이제 블럭 포즈와 grab 후보들을 알기 때문에 이 gripper와 타겟 구조물들 사이에 flexible collision library를 통해서 그 실행 불가능한 grab 후보지들을 제외했다고 합니다.
다음은 pose guided 6D transformation입니다. 이 논문에서 그 타겟 구조물들을 만들 때는 블렌더를 이용해 만들어 주었기 때문에 이 각 블럭 사이에 서로가 6D 포즈를 알 수 있고 이 assemble하는 순서도 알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base 기준으로 첫 번째 블럭의 포즈만 정의를 하게 된다면 나머지 블럭들은 다 알 수가 있게 되고, 이 pose guided 6D transformation이 하는 역할은 이 타겟 구조물로 물체를 쌓을 때도 수직으로 잡아서 수직으로 쌓아야 다른 물체들을 최대한 안 건드리고 쌓을 수 있다고 말하기 때문에 이 기준축을 타겟 구조물에 있는 블럭의 축에 맞게 돌려주는, 즉 블럭을 돌려주는 과정을 pose guided 6D transformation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은 3axis calibration인데 저희가 만약에 RT를 잘못 추정해서 원래 블럭의 센터를 잡아야 되는데 살짝 왼쪽을 잡게 되면 원래 제대로 잡았을 때는 이 점선의 위치에 블럭을 둬야 되는데 저희가 왼쪽을 잡았기 때문에 예상했던 것보다 더 오른쪽에 물체를 두게 됩니다. 근데 이 과정에서 저희가 이 object가 regular하고 평면에 두는 거기 때문에 이 물체가 이런 식으로 기울어져서 서 있을 수 없기 때문에 X와 Y 방향의 로테이션을 무시할 수 있고 Z축의 translation도 무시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이 수직으로 grab을, 수직 방향의 grab을 두 번 적용해서 translation, XY의 translation과 Z축의 로테이션까지 맞춰주는, 조정을 해주는 이 과정이 3axis calibration 과정입니다. 이해를 위해서 이 영상을 가져왔는데 이런 식으로 수직 방향의 두 가지, 수직으로의 두 가지 방향의 grab을 통해서 이 translation과 Z축의 로테이션을 조정해주는 과정이 바로 이 3axis calibration 과정입니다. 첫 번째 실험으로는 6D pose inference와 관련된 실험인데, 먼저 네트워크를 학습시키기 위해서 38,000장의 이미지와 검증 데이터는 2,000장의 이미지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평가 지표는 ADD, 그리고 symmetric한 object의 경우는 ADDS를 사용했는데, ADD 같은 경우는 추정된 object, 그 포즈가 추정된 object와 GT 포즈의 object 그 사이에 그 object의 vertex들의 거리를 평균을 내어서 그 거리보다 적으면, 적게 오차가 나면 통과고 그 거리보다 크게 오차가 나면 통과하지 못했다는 것을 의미하고, symmetric object 같은 경우는 그 꼭지점들을 선정할 때 가장 가까운 점을 선정해서 그 symmetric한 특성을 고려해주는 metric입니다. 그리고 endo nsench 이 metric은 rotation error가 endo보다 작고 translation error가 nsench보다 작게 되면 통과고 그렇지 않으면 통과하지 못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metric입니다. 실험 결과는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이 ADD 부분에 이 D라고 써 있는 게 이 ADD, ADDS 매트릭스는 그 물체의 특성을 반영하기 때문에 이 물체에서 가장 먼 두 지점을 diameter로 설정을 해서 만약에 그 diameter가 10cm면 그 1cm, 오차가 1cm보다 적게, 0.1D는 오차가 1cm보다 적게 나면 에러가 그 패스했다고 보고 그거보다 크게 나면 fail했다고 보는 그것을 의미합니다. 5도 5cm 같은 경우는 77.63%로 통과를 했고 translation만 고려한 경우에는 90.71, 평균적으로 90.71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로봇 assembly experiment에서는 쿠카 로봇을 사용했고 gripper는 RobotiQ의 gripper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그 인텔 RealSense의 D435i를 사용해 주었는데 이 카메라는 로봇 이 gripper에 mount 시켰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gripper와 카메라 사이의 extrinsic parameter는 오프라인 calibration으로 따로 구해 주었다고 합니다. Assembly 실험은 총 4가지 structure로 만들었는데 첫 번째 구조물 같은 경우 4개의 블럭, 두 번째 구조물은 6개의 블럭, 세 네 번째 구조물은 8개의 블럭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각 구조물마다 총 15번 실험을 해서 결과를 냈고 평균적으로 86.7%가 나왔다고 합니다. 실험을 더 분석하기 위해서 하나의 블럭을 assemble하는 과정을 perceive, grab, manipulate, assemble 이렇게 총 4가지로 구분을 해서 각 단계마다의 성공률을 나타냈고 성공률은 93.5%로 나타났고 이 perceive는 이 detection rate는 뭐 일단 포즈는 다 추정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포즈 추정의 결과는 100%가 나왔다고 합니다.
이렇게 실패 60번 중에 52번을 성공을 했는데 실패한 요인을 크게 6D pose estimation과 calibration 과정에 에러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6D 포즈가 추정이 돼도 이게 grab할 수 없는 좀 큰 오차로 추정이 되게 되면 아예 grab이 실패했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grab이 실패를 했고, 그 쌓는데 에러가 1mm보다 더 크게 되면 그 전체 구조물이 붕괴되는 영향을 미쳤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실험으로는 이 논문에서 구현한 3axis calibration이 얼마나 많은 효과가 있는지 실험을 했는데, 첫 번째 이 4개 블럭이 있는 구조물에서 첫 번째 블럭을 제외한 나머지 3개의 블럭에 3axis calibration을 적용하지 않은 결과 15번의 시도 중에 13번의 실패를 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conclusion인데, 일단 첫 번째로 이 논문은 RGB input만을 이용해서 블럭을 assemble하는 6D robotic assembly 시스템을 만들었다고 하고, 두 번째로는 photorealistic 이미지를 활용했기 때문에 직접 labeling하는 그런 수고를 덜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initial pose에서 target pose로 바꿔주기 위해서 pose guided 6D transformation을 활용해서 충돌 없이 assemble을 할 수 있었다고 하고, 마지막으로 3axis calibration 과정을 통해서 더 robust하고 더 정확하게 assemble을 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